자, 이게 오늘은 여자를 미치게 만드는 겁니다. 어떤 요소가 여자분을 미치게 만드는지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여자분들을 미치게 만들려면은 여자분들의 말을 인용하자면은 저는 재밌는 사람을 좋아해요 라는 말에 대해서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자분들이 실제로 재밌는 남자를 좋아하는 게 맞아요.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혼동하시면 안 되는 게 재밌는 남자가 단순히 유머러스한 남자만을 의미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이 부분에 관해서 다루는 연애 유튜버를 보면은 대부분의 유튜버가 그냥 여자는 재밌는 사람을 좋아하니까 여러분이 유머러스한 면모를 갖추면은 여자한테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절대적으로 그것은 저가는 소리예요. 이게 왜 저가는 소리냐면은 유머라는 부분은 사실 어느 정도, 아니 대부분이 타고난 부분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유머의 90% 이상이 내가 타고난 감각이 있어야지만 사람들을 웃기는데 재능이 있는 겁니다. 사실 제가 지금부터 개그맨 공채를 열심히 준비한다고 해서 개그맨 데뷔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 저한테는 개그맨의 DNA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유머라는 부분은 우리가 거의 다 타고난 부분인데 우리가 이것을 개발해서 여자한테 접근을 한다고 한들 여자한테 재밌는 남자의 이미지로 비춰질 수가 없다는 건데요. 자, 그러면 여자분들이 말하는 재밌는 남자의 요인은 무엇이냐? 이것은 의외성입니다. 우리가 타이타닉 이렇게 매우 로맨틱한 영화를 보면서도 사람들한테 야, 그 영화 정말 슬퍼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지만 야, 그 영화 정말 재밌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왜? 타이타닉이 보여주던 영화가 그 당시에는 상당히 센세이션했거든요. 기존의 로맨스 영화에서는 항상 남녀 주인공이 사랑을 하면서 떡치고 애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결말로 마무리가 되었다면은 타이타닉은 거의 최초로 남자 여자가 사랑하지만 그것이 이어지지 않고 주인공이 되져버리는 전개를 보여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의 반응이 매우 폭발적이었죠. 왜냐면은 기존의 도식을 박살냈으니까요. 이처럼 기존의 도식을 박살내는 의외성을 보여줄 때 사람들은 거기서 재밌다 혹은 재미를 실제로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의외성을 우리가 갖추기 위해서 어떠한 태도가 필요하냐? 기존의 나라면 그 여자한테 했던 행동을 내가 하지 않음으로써 의외성을 갖출 수 있어요. 자, 가령 내가 여자랑 대화하는데 여자가 이런 말을 하네. 오빠, 저는 평상시에 책을 읽으면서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라는 말을 했을 때 평소에 나왔다면은 와, 너같이 예쁜 여자애가 책도 좋아해? 이렇게 외적으로 괜찮은 여자애가 지적인 부분도 있네. 아, 정말 너는 매력있어 라고 보빨을 하는 막 그 본능이 올라오려는 찰나에 한번 찍어 누르고 아, 그래, 주말에 책을 읽는구나. 어떤 장르를 좋아하니? 라는 질문을 던지는 거죠.
기존의 나였다면 그렇게 예쁜 여자가 책을 좋아한다 했을 때 보빨을 바로 하겠지만 그 본능을 내가 한번 억누르고 기존의 내가 아니라 여자를 잘 꼬시는 사람이었다면 여기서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 생각을 해보는 태도가 매우 중요해요. 자, 그리고 애프터하고 있는데 여자의 기분이 매우 안 좋아 보여. 근데 확실한 것은 여자의 기분이 매우 안 좋아 보이는 것에 내가 그 어떠한 보탬도 되지 않았어요. 그냥 여자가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을 겪고 와서 기분이 안 좋은 건데 평소에 나였다면은 지연아 기분 안 좋은데 내가 뭐 어떻게 해줄까? 내가 어떻게 해야 너 기분이 풀릴까? 라는 보빨러의 본능이 올라왔다면은 지금의 여러분은 이렇게 행동할 수 있어야 돼. 내가 아무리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여자의 기분이 안 좋은 것이랑 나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렇기에 나는 여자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할면 다 하면서 이 애프터를 즐기겠다 라는 발상으로 가야지만 의외성을 갖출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의외성이 절대 하루아침 만에 키워지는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것을 발현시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면은 여러분과 완전히 다른 가치관이나 다른 성향을 지닌 윙과 만나서 그런 남성과 윙플레이를 해야지만 의외성이 갖춰질 수가 있어요. 나랑 똑같은 사람 만나서는 절대 의외성을 발휘할 수가 없어. 정말 나랑 다른 사람이 저기서 어떻게 말을 하고, 정말 나랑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 저기서는 어떻게 말을 하고, 여자한테 어떻게 행동을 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보셔야지만 여러분이 의외성을 발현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윙을 만나면서 다양한 가치관이나 다양한 성향이나 다양한 경험 등을 가진 윙들을 많이 만나면서 나랑 다른 사람들은 여기서 어떻게 행동을 하고 말을 하는지 수시로 접해야지만 여러분의 내면에 꿈틀거리는 선비와 보빨러의 본능을 억제할 수가 있다라고 제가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애프터를 하면서 내 애프터의 과정을 스스로 피드백을 하셔야 됩니다. 애프터 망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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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징징거리는 게 아니고요. 내 애프터가 왜 망했는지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프터 과정을 다 녹음을 해서 내가 한번 들어보면서 아, 이 부분에서 평상시의 내 모습이 아니고 한번 여기서 의외성을 발현했으면 매우 좋았을 것 같다 라고 접근을 하셔야지만 여러분이 기존의 모습에서 탈피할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자를 미치게 만들려면은 주변에 적당한 이성 관계가 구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자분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말을 합니다. 나는 주변에 여사친 한 명도 없는 남자를 좋아한다 라고 하는데 절대적으로 그건 틀린 말입니다. 진짜 주변에 여사친이 상당히 많을 것 같은 남자가 한 명도 없을 때 좋아하는 거지, 여러분이 여사친이 없다고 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주변에 여사친이 한 명도 없는 남자를 좋아한다 라고 말하는 여자분들이 주변에 실제로 남사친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문란한 사생활을 보내고 있는데 내가 만나는 남자한테는 깔끔한 사생활을 보여줘라 라고 요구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내가 여자한테 나는 주변에 여자가 많다라고 어필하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그것은 허세로 보이기 때문이죠. 어느 정도 어필을 해야 되냐면은 만나서 밥 한 끼 먹을 수 있고 카페에 가서 수다를 떨 정도의 여사친은 주변에 있다 라는 정도까지만 하셔야 돼요. 나는 주변에 여사친이 매우 많이 있다. 나는 여자한테 인기가 많다. 연락하는 여자가 많다. 이렇게 선을 넘는 순간 사실 매력을 좀먹게 됩니다. 뭐든 과유불급이에요. 자, 그리고 남자분들은 좋아하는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항상 긍정적인 남자, 여유 있는 남자의 이미지를 어필하고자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긍정적이기만 해서 여자의 마음을 왜 얻을 수 없냐면은 여러분이 아무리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고 한들 그 좋아하는 음식을 365일 내내 아침으로 먹을 수 없을 겁니다. 분명 질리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긍정적인 남자면 좋은데 긍정적인 것 외에 여러 가지 면모를 갖추고 있어야지만 여자분의 입장에서 여러분이 의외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늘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나는 괜찮다, 나는 즐겁다, 나는 항상 뭐 긍정적이다, 예스맨이다 이런 이미지를 보여주기보다는 그런 남자가, 긍정적인 남자가 때론 우울할 수도 있고 때론 여자한테 안 좋은 소리를 할 수도 있고 불편한 감정을 표현할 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면모를 보여줘야지만 여러분이 의외성이 있는 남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자를 미치게 만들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현실적으로 와닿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네이버에 매남 본카페를 가입을 하시면 카사노바 애프터 강의의 일부를 드리기에 꼭 한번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